솔밭 밑에 만들어둔 이밥추 밭입니다. 이밥추가 이제 이렇게나 많이 달렸어요. 여기는 주목나무 밑에 만들어준 이밥추 밭인데요. 요거는 어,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아주 좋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었답니다. 지금 여기는 이밥추 꽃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주 잘 피고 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쁜 이밥추는 비비추하고 비슷하지만 비비추와는 또 다른 점이 조금은 있는 것 같은데, 꽃도 그렇고 얘는 이렇게 주먹처럼 이렇게 한 주먹씩 한 주먹씩 한 주먹씩 한 주먹씩 한 주먹씩 한 주먹씩 이렇게 달리는 데 비해서 비비추는 꽃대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올라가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올해 비비추는 꽃대가 지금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없네요. 뒤늦게 올라올래나. 여기 숨은 요 아이, 여기 요 나는 요 아이들은 이밥추입니다. 이밥추가 섞였어요. 이렇게 주먹으로 피죠? 이렇게 주먹으로 핍니다. 근데 비비추는 그렇지 않아요. 호스타라고도 하더라고요. 잎도 틀립니다. 요거는 이밥추 잎이고 요거는 비비추 잎이에요. 요렇게 비비추 잎이고 요거는 이밥추 잎인데, 이밥추 잎은 조금 더 도톰 이렇게 동그란 사랑 마크 심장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요러, 요 비비추는 조금 깰쭉합니다. 틀려요. 이렇게 주먹주먹 한 오리씩 달려서 이렇게 아주 하얀 음, 꽃에 보라색 줄이 이렇게 달려서 쭉쭉 피어나서 이렇게 주먹주먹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밥추. 봄에는 나물로 먹어요. 봄에는 어, 이 아이들을 음, 보드라울, 보드라울 때 어, 따서 된장국 끓여 먹으면 아무런 잡내도 나지 않고 아주 좋아요. 잡내가 없어요. 아무런 맛이 느껴지지 않고 잡내가 없어서 아주 맛있는 된장국을 끓일 수 있는 이밥추. 이밥추가 지금 비를 맞으면서 예쁘게 뭉턱이 뭉턱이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 노지 월동 아주 잘하죠. 너무 잘해요. 이 아이들 지금 아주 비에 아주 젖어서 이렇지만 겨울에 눈비 맞으면서 아주 잘 사-, 자라요. 잘 살아요. 그래서 이밥추는 나물로도 먹고 옷으로도 볼 수 있는 이밥추, 이밥추입니다. 된장국도 끓여 먹고 나물무침도 해 먹고 얼려 놓았다가 잊어버릴만 하면 한 번씩 꺼내서 나물 해 먹으면 너무 맛있는 이밥추입니다. 전국, 전국에서 노지월동 강추합니다.